One, two, three.
고흥에 있는 남열해돋이해수욕장에 왔습니다. 여기는 서핑이 유명한데 전라도 쪽에서 강원도까지 가기 너무 멀잖아요. 그래서 여기 와서 서핑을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옆에 캠핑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고, 보니까 여기서 텐트를 빌려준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구명조끼 같은 경우에는 주말은 모르겠는데 평일은 무료로 대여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이게 보니까 바다가 막 해수욕장이 크게 막 넓진 않아요. 그래서 조금 가족 단위로 와서 프라이빗하게 놀면 좋을 그런 바다인 것 같네요. 서핑도 해볼 거거든요. 살면서 처음 해보는 서핑이라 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되고 설렙니다. 여기 앞에 저쪽에 낭만 서프 저쪽입니다. 그리고 보니까 옆에 뭐 화장실도 있고 샤워장도 있고. 혹시 서핑 교육 안으로 들어가나요? 그쪽으로 가나요?
뒤집으셔서 지퍼가 뒤로 가게끔, 지퍼 뒤로 가게끔 입어주시면 돼요. 수트 뒤집으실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오늘 날씨가 거의 한 삼십일 도, 이 도 정도 되는데, 하, 이 수트 입으면 지옥일 것 같은데 진짜로.
코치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릴게요. 네, 이제 보드 내려놓으시고 보드 아랫배 힘주시고 파도 지나간다 느껴보세요.
네.
와우, 네.
와우.
셋, 넷, push, one, one, two, 그렇지. 소나무. 오, 잘 타시는데?
그 제가 최근에 paddle board 탔잖아요. 그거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데 패들보다 이게 훨씬 어렵네. 보면 여기 경치가 예술입니다. 물 밑에 수질이 아주 환상이에요. 환상 진짜. 이게 남해에서 이런 수질을 볼 수 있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진짜 좀 드물다고 생각하거든요. 들어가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Let's go.
이제 서핑 끝내고 밥 먹으러 가는데 보니까 고흥이 유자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. 근데 그 유자로 술을 만들었대요. 그래서 여기 유명하다는 곳에 한번 와봤습니다. 유자로 만든 술은 처음 마셔봐요.
유자차 좋아하세요?
어, 네, 유자차 좋아해요.
아, 그럼 이거 진짜 입맛에 딱 맞으실 거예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아, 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네. 유자 그 색이네. 맛있겠다. 제가 오월 말부터 지금까지 한 삼 개월 가까이 계속 계곡만 돌아다니고 하다 보니까 거의 지금 체력적으로 끝났습니다. 그래서 체력을 회복하려고 하는데 제일 좋은 음식이 뭘까요? 바로 장어 아니겠습니까? 한번 기력 회복 좀 해볼까 합니다. 오, 야, 유자가 반찬으로 나오네요. 와, 맛있겠다. 올여름 그래도 고생했으니까 이렇게 장어 먹으면서 몸보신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보통 깻잎파랑 상추파가 있잖아요. 저는 주로 깻잎에 먹거든요. 이렇게 고기랑 유자랑 딱 해가지고, 음, 이 유자랑 같이 먹으니까 이 달달한 그 맛이랑 이 짱어 맛이랑 어, 조합이 되게 괜찮네? 딱 해서 이 정도만 마시고 싶게 생겼네요. 어, 형 맛있다. 그냥 과일 소주인데, 과일 소주? 이 보니까 전국 유명한 식당에 이게 많이 팔린다 하더라고요. 많이 팔리는 이유가 있었네. 맛있어요, 되게. 어, 이 집 장어 잘하네. 맛있네. 이게 유자랑 장어랑 조합이 진짜 맛있네요. 고흥 와서 딱 서핑하고 그리고 장어 먹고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장어 먹고 딱 나오자마자 바로 앞에 또 sea view가 있네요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장결! 좋다.